Penetration 완벽합니다.
You know we don't play, stay out the way.
자, 5초 남았는데요. 김낙현.
Check out this look on my face. I come save the day, give me my cake.
자, 정구가 차가운에 같이 김낙현을 막고 있습니다.
Look at I'm flying away. Five-star cream of the crop.
공 따르고 있는 안영준 캐치 그리고 던집니다.
좋아요.
정확합니다. 김낙현의 석점포.
지금도 그 어려운 공격 리바운드도 안영준 선수 손에서 따내면서 3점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안영준 오른쪽으로 팝니다. 코너 쪽에서 catch and shot 석점포 드디어 터집니다. 서울 SK나이츠 11점까지 갔던 이 경기를 순식간에 다시 5점 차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SK도 확실히 힘이 있네요.
네. 오늘 두 팀의 경기는 계속 이런 양상입니다. 달아나면 따라붙고 달아나면 따라붙는 이런 양상이에요.
그렇죠. 네.
바운스 여기서 끊겨요.
어우.
달리는 SK 김낙현이 석점 선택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림 안쪽을 향합니다. 추격의 석점포 격차는 한 점차.
역시 속공 상황에서는 포인트까지가 볼을 잡아야지 안전합니다.
바로 찬스가 나니까 올라가네요.
예, 이게 김낙현이죠.
네. 김낙현의 풀업 석점포가 이 경기를 한 점 차로 만듭니다. one-hand 스크린 김낙현의 풀업 석점 정확합니다.
야,
김낙현의 석점포.
예, SK는 결국 다 쫓아왔고요. 결국 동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경기 16득점째를 만드는 김낙현입니다. 아, 오늘 김낙현 선수가 득점에서 국내 선수들 가운데는 가장 많은 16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김낙현. 자, 스위치가 됩니다. 김낙현 석점 정확합니다.
아, 김낙현.
김낙현입니다.
네, 정말 말씀드린 대로 3라운드 이후에 김낙현의 상승세가 상당히 가파르고 있습니다.
네.
이 3점슛 성공률이 50%를 넘어갈 정도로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낙현 선수의 가장 큰 장점, 드리블 점퍼슛 나왔습니다.
김낙현 올라갑니다. 정확합니다.
김낙현의 장점이 풀업 점퍼 3점이 나왔습니다.
네. 김낙현 풀업 석점 들어갑니다.
네, 지금 김낙현 선수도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풀업 석점 김낙현.
네, 김낙현. 뭐 언제든지 슛을 던질 수 있는 선수죠.
네, 안영준.
아, 더블 살아났어요.
네, 김낙현 석점 시도 들어가요.
네.
김낙현. 그리고 무스타파 3명밖에 없어요.
네.
예.
아, 파울이에요.
김낙현 들어갑니다.
네.
석점 성공 그리고 파울까지.
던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이렇게 리그에서 풀업 석점을 던질 수 있는 선수도 흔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저렇게 정확한 선수는 김낙현밖에 없습니다. 김낙현 풀업 석점 들어갑니다.
네.
야, 오늘 김낙현 선수의 풀업 석점 대단합니다.
네, 묵직한 한 방이 터졌습니다.
네.
김낙현, 먼로, 다시 김낙현. 김낙현 풀업 석점! 김낙현입니다. 김낙현. 김낙현 석점 던져요.
네.
들어갑니다. 김낙현! 다시 앞서 나가는 서울 SK입니다.
4대2가 됐고요. 김낙현. 김낙현 석점!
아우. 정성우 선수가 붙는데, 김낙현 선수 계속 득점해주네요.
정성우가 철거물이 같이 김낙현을 막고 있습니다.
정성우.
김낙현 들어가요.
그래도 들어가요.
뚫어버리는 김낙현.
야, 정성우 선수 앞에서 지금 몇 득점입니까?
그러네요. 이번에도 철거물이 같이 붙었는데 이걸 또 뚫었어요.
그렇죠.
자, 오세근이 약간 턱 쪽을 좀 부딪혔는데 잠깐 진행되고요.
네.
자, 5초 남았는데요. 김낙현 들어가요.
아우!
김낙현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이야, 중요한 순간에 한 자릿수가 아닌 다시 두 자릿수로 점수를 달아납니다. 서울 SK.
네. And one 아니냐.
밸런스가 약간 깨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걸 또 적중시키는 김낙현의 오늘 슛감은 오늘 1쿼터부터 좋았잖아요.
네. 네.
또 김낙현.
그렇습니다. 지금.
SKC는 오늘 정말 턴오버가 많다 그러면서 경기 쉽지 않습니다.
김낙현 빨려듭니다. 석점 5개째 서울 SK.
직전 경기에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네요. 체력적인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는 SK입니다.
네, 어느새 더블 스코어가 됐고요. 무려 1분 장재석이 뒤늦게 붙어봤습니다만 또 터졌어요.
오! 김낙현 선수 정말 손끝 뜨겁네요.
네, 오늘 김낙현은 석점 2방 성공해서 6점. 또 들어가네요.
야, 지금도 handoff 상황에서 허훈 선수가 살짝 밀치는 동작이 나올 뻔했지만 손을 뺐거든요.
김낙현. 네.
아, 하지만 자신 있게 또 올라가서 풀업 점퍼를 성공시키네요.
에르난데스를 봐주는데요.
아, 턴오버예요.
수비 성공하는 김영빈입니다. 김낙현 던져요.
야,
정확합니다. 김낙현의 석점. 아, 여기서인데 수비 성공 이후에 빠르게 달려나갔고요. 다니엘도 공을 원했습니다만 김낙현의 석점 선택. 오지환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아, 김낙현 선수 정말 손끝 뜨겁네요.
네, 김영빈, 김낙현 던져요. 정확합니다.
와, handoff에 빠르게 롤하면서 수비 두 명을 다 끌어들였기 때문에 김낙현 선수의 아주 좋은 찬스가 났습니다.
김낙현.